안녕하십니까. 아름다운 섬 제주, 제주에서 여러분들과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있는 풍경공인중개사의 박인창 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곳은요, 제주의 강남 노형에 위치한 최고급 프리미엄 하우스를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영상으로 이제 보여드리겠지만은 여기는 명실상부한 최고급 주택이라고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사장님을 잘 아시는데 주택을 상당히 동선도 편하게 예쁘게 잘 지은 분입니다. 그리고 자재 하나, 마감 하나하나 손수해 가지고 아주 고품격으로 지어져 있는 주택입니다. 자, 그러면 제주 1등, 제주 강남 노형에 위치한 주택을 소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주택, 프리미엄 하우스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는 헤라캐슬인데 입구에서부터 여긴 전부 무인 장치가 다 돼 있어 가지고 관리를 관리실에서 다 하고 있습니다. 총 9세대고요. 9세대고 이제 한 세대 남았습니다. 한 세대 남았는데 그 주인공이 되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이제는 당신의 가족들과 가치 있는 삶을 영위할 수 있는 똑똑한 한 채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품격 있는 당신의 특별한 삶, 헤라캐슬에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입구인데요. 입구는 차가 이제 들어오면 자동으로 문이 열립니다. 자동으로 문이 열리고, 예, 본 주택은 이제 전부 다 자동입니다. 그럼 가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으로 해가지고 왔는데, 주차 공간은 보시는 것처럼 한 세대 2.5대 정도 여유가 있습니다. 2.5대 정도 가능하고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 차들을 보시면 알겠지만 상당히 다 고가의 차량들입니다. 그리고 여기 사신 분들이 다 의사나 뭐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같이 생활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그럼 들어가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면 바로 입구에 이제 엘리베이터가 있는데요. 엘리베이터 각 층에 바로 이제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지금 1층은 전부 이제 주차 공간입니다. 그리고 2, 3, 4층 해가지고 총 한 층에 3가구씩 9가구입니다. 보면 바로 이제 본주택으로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본주택으로 들어가게끔 되어 있는데, 입구에는 이렇게 보시면 수납 공간, 신발 수납 공간, 밑에는 이렇게 이제 소독하는 거죠. 신발 같은 거 소독할 수 있는 공간. 그러니까 입구에도 이렇게 상당히 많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여유가 있습니다. 보시면 입구에도 골프백이나 그런 것들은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아주 섬세하게 채워져 있는 일상의 LUXURY LIFE, 일상의 품격을 더하는 헤라캐슬, 이제 노형이 중심이 됩니다. 자, 들어오면 이렇게 문이 자동으로 열리고요. 그럼 이제 좌측과 이제 우측으로 구분되는데, 먼저 이제 좌측 주방 있는 곳 먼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의 강남 노형동으로 신제주 권역생활, 제주공항 10분, 롯데마트, 이마트 등 아주 편의시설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기도 하죠. 여기 이제 헤라캐슬 위치해 있는 곳은요, 모든 것을 갖춘 올세권입니다. 바로 노형 헤라캐슬입니다. 한남동에는 한남더힐이 있고 노형에는 헤라캐슬이 있습니다. 학세권, 이제 한라초, 한라중, 노형중, 제1고등 이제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병세권, 차로 5분 이내에 병원들이 밀집되어 있고요. 스세권이라 해가지고 요즘 새로 나온 건데, 차량 5분 이내에 스타벅스, 카페, 대형마트가 있고, 숲세권, 도보 10분 거리에 한라수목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노형 헤라캐슬만의 신제주 권역 생활권이죠. 계속해가지고 현재 입지 조건들을 설명을 드려보고 있습니다. 안에는 조금 이따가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헤라캐슬, 여러분이 헤라캐슬을 이제 놓치지 말아야 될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도보 10분 이내에 한라초, 한라중, 제1고 명품 학군이 밀집되어 있는 최고의 교육 환경이 갖춰져 있고요. 차로 5분 이내에 드림타워, 이마트 등 편의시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라병원, S중앙병원, 드림타워, 이마트, 개인 병원들이 있고요. 차로 10분 이내에 제주공항 이제 도착하고 5분 이내에 애조로, 연북로, 연삼로, 평화로 진입이 다채로워서 아주 생활권이 편리한 동선입니다. 그리고 한라수목원 도보 10분, 공원하고 밀접해 있습니다. 도심에서도. 그래서 누리는 힐링 라이프도 즐길 수가 있고요. 럭셔리 주택 전문가가 설계해가지고 직접 시공하여 최고의 품격이 보장되는 디자인과 시공 수준, 그리고 단위 세대 특화로 기능적으로 매우 짜임새 있는 레이아웃 구성으로 공간 활용을 최고로 극대화했습니다. 최대 크기의 넉넉한 대형 평수, four bay, 여유로운 공간을 보유, 또 층고 또한 한 3m 정도, 층고 또한 한 3m 정도 되고요. 도내 최대 올 주차, 자주식 주차로 2.5대 주차 공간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전 세대 전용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입구에 자동 대문 설치되어 있고 무인 택배 시스템, 철저한 보안 관리 체계가 되어 있습니다. 건물 유지 관리는 전문업체 자회사를 고용하여 철저하게 사후 보장을 하였고요. 전세대 여긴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 환기 시스템, 빌트인 전 세팅되어 있고 홈워크 시스템, 쾌적한 주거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전기 충전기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주 노형 헤라캐슬에 대해서 꼭 사야 되는 이유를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먼저 이제 주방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방은 전부 이제 이태리제하고 풀 세팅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주방 기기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감탄이 저절로 나올 것 같은데요. 보시는 것처럼 넉넉한 구조로 해가지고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 여기 다 설치가 돼가지고 쓰시는데 아주 맛있는 요리가 나올 수 있게끔 풀 세팅이 다 되어 있습니다. 와인 샐러드 바, 여기에는 이제 보면 오브제 냉장 냉동고가 있고요. 오브제 냉장 냉동고가 있고 빌트인 오븐, 빌트인 김치 냉장고, 그 다음에 LG 스타일러가 있고 빌트인 식기세척기, 아까도 말했지만 빌트인 와인 샐러드가 있고 드럼 세탁기, 의류 건조기, 신발 살균 건조기, 빌트인 정수기, 소형 금고, 화장품 냉장고, 음식물 처리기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주방을 먼저 보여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주방 옆에는 보시면 이렇게 넉넉한 구조, 이렇게 큰 거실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여러분들 3m 높이의 층고를 자랑하는 화이트 톤으로 해가지고 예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시면 큰 통창으로 해가지고 제주 자연, 제주 큰 통창을 열었을 때는 제주 바람이 확 자연을 느낄 수가 있고요. 지금 보이시는 저 앞에가 수목원입니다. 그래서 도보로 한 10분 정도 되고요. 또 앞에는 이렇게 테라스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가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나무 가꾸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아주 좋을 듯 하고요. 자, 보시면 여기는 이제 총 방이 4개입니다. 총 방이 4개고 화장실이 총 3개입니다. 화장실 3개로 구성되어 있고 넓은 구조죠. 넓은 구조. 아주 넉넉한 사이즈. 지금 보이시는 게 지금 거실 및 주방입니다. 거실 및 주방. 보시면 거실 및 주방 아주 시원하게 동선이 짜여 있습니다. 동선이 시원하게 짜여 있어 가지고 아주 맛있는, 앞에는 이제 빌트인 다 냉장고하고 세탁기들이 다 설치가 되어 있는 겁니다. 여기가 지금 아마 제주 도내에서 제일 큰 평수일 겁니다. 단일 주택으로는 제일 큰 평수인데요. 계약 면적은 이제 68.5평 정도 되고, 그 다음에 발코니 확장 면적, 서비스 면적 해가지고 84평 정도 됩니다. 총 84평. 총 84평 정도 되는데요. 보시면 모든 게 수납 공간부터 해가지고 모든 게 이렇게 자동으로 되어 있고, 밑에 이렇게 보시면 디오스로 해가지고 와인 샐러드 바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고급스러운 블랙 톤으로 해가지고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이제 이 후드도 아주 외제인데 수입해가지고 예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보조주방입니다. 보조주방. 보조주방인데 세탁기하고 드럼 세탁기하고 빨리 말릴 수 있는 의류 건조기, 드럼 세탁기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 이제 보시면 여기가 이제 보조주방입니다. 냄새 나는 것들은 이곳에서 활용을 해가지고 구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보일러실, 물부엌이라고도 하죠. 그런 것도 이제 돼 있고, 뭐든지 자재가 다 최고급입니다. 자재가 모든 고급스럽게 이루어져 있고, 보시면 모든 게 이제 전 자동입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또 보시면 주방에서 보조 주방에 있는 겁니다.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별도의 음식물 같은 것들을 여기에 식료품들을 저장할 수 있는 공간도 별도로 되어 있고, 구석구석 주택 활용도가 상당한 집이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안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거실, 여기 주방 거실만 해도 시스템 에어컨이 두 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안방으로 한번 가가지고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넉넉한 구조의 안방입니다. 무엇보다도 통유리, 큰 통창을 사용하셔가지고 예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을 열면 제주 푸른 자연이 그대로 볼 수 있게끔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이제 문을 열면 이렇게 이제 또 다른 공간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 겸 해가지고 요즘 이제 TV나 그런 데 보시면 이렇게 보석 보관함 같은 거 잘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안방인데요. 보시면 아주 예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웬만한 수납은 이곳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고, 무엇보다도 이제 여기 장점은 이렇게 층고가 높다는 거죠. 층고가 높고 또 그 옆쪽으로 이제 넉넉한 구조의 욕실이 있습니다. 앞에 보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화장할 수 있는 공간도 되어 있고요. 보시면 수납 공간이, 그리고 앞에 LG 이제 스타일러 옷 다리는 거죠. 옷 이제 해가지고 냄새 같은 거 빨아들이는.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이 있는데 보시면 앞에는 이렇게 따뜻한 물이나 찬물 푹 담아가지고 하루 일과를 마무리할 수 있는 아주 시원하게 이렇게 욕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에는 이렇게 보시면 대리석으로 해가지고 아주 고급스럽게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보시면 이제 대리석으로 되어 있는 이제 세면대가 있고요. 그 앞쪽에는 이제 분리형 화장실이고, 보시면 이제 자재 하나하나 다 고급 자재라는 걸 여러분들께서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하나하나 모든 고급 자재로 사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다시 여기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다 설치되어 있고요.
제주 강남 노형 헤라캐슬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보시는 건 화이트 톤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넓은 이제 거실과 앞에를 보면 눈을 뜨면 이제 푸른 나무들로 하루 일과를 시작하고 예쁘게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는 공간이죠. 자, 그러면 그 옆쪽으로 이제 보시면 주방 있고, 자, 그러면 그 가운데 이제 여기 또 이제 욕실이 하나 더 있죠. 욕실이 하나 더 있는데 보시면 이런데 여기서도 욕실이 있고 그 옆쪽으로 분리가 돼 있어 가지고 사용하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 옆에 손을 씻을 수 있는 세면대, 보시는 것처럼 아주 고급 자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택이 아주 고급 자재로 이루어져 있는 주택이고요. 그리고 그 옆쪽 이제 복도를 따라 쭉 가게 되면 아까 여기가 이제 입구였죠. 입구. 집에 들어온 입구고, 이쪽에 이제 방이 3개가 있습니다. 방이 3개 있는데 방들도 다 큼직해 가지고, 자, 그러면 이쪽에 또 다른 방입니다. 또 다른 방. 여기도 보시면 상당히 방이 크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물론 시스템 에어컨 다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붙박이장 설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고 넉넉한 구조의 방이기 때문에 가족이 많은 분들도 아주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이제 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옆에도 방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붙박이장 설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설치가 다 돼가지고 웬만한 수납 공간은 충분히 할 수 있고요. 여기도 이제 에어컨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맞은편 쪽으로 가서 보시면 이렇게 또 이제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도 이제 방이 하나 더 있는데요. 여기에도 마찬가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그 옆쪽으로 여기도 이제 일반 수납 공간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옆쪽으로 이제 욕실이 되어 있습니다. 욕실, 샤워실, 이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 옆쪽으로 보시면 변기가 있고요. 세면대가 있고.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도 옆에 좌측에 보시면 이런 이제 문이 있는데 이거 다 이제 수납 공간입니다. 보시면 전부 다 수납 공간입니다. 수납 공간. 그러니까 공간 배치, 공간 활용을 아주 잘하는 주택이죠. 여기 이제 최고급 인조 limestone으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석재 타일이고 고강도 타일입니다. 창호는 위드지스 에너지 효율 1등급 시스템 창호 36mm 3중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금 보여드리는 이제 마루는 고강도 원목 라미네이트 마루입니다. 그리고 거실 및 이제 주방 벽체는 친환경 도장 및 대형 타일, 아트윌, 각방 고급 클레이 벽지로 되어 있고요. 각 방마다 여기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하나 더 있습니다. 메인 드레스룸도 따로 있고요. 이 주방 기구들은 이태리 수입 고급 스펙입니다. 붙박이장 또한 도장 또는 PET 가공으로 아주 최고급입니다. 자, 아름다운 섬 제주, 제주에서 여러분들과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오늘 보여드린 주택은 제주의 강남에 위치한 헤라캐슬 최고급 주택입니다. 86평, 실평수가 86평이면 상당히 넓은 평수죠. 그리고 지금 다 분양되고 마지막 한 세대 남았습니다. 그리고 가격 또한 아주 획기적으로 낮춰가지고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한라수목원이 바로 인근에 도보 10분 거리에 있어가지고 아주 더 메리트가 있지 않나 하고요. 그리고 제주 최고의 학군 한라초, 한라중도 있고요. 제주공항 한 10여 분 거리입니다. 그리고 인근에 대형마트, 이마트, 롯데마트 있고요. 그리고 드림타워까지, 그리고 한라의료원이나 그런 것들도 이제 가까이 있습니다. 뭐 영어교육도시도 여기서 차량으로 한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영어교육도시까지도 30분 정도 소요되고요. 제주 최고급 위치, 최고급 주택 헤라캐슬, 똑똑한 이제 한 채가 필요할 때입니다. 제주에서 누리는 프리미엄 주택 놓치지 마시고 마지막 한 세대 꼭 주인공이 되어 보시는 것 또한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언제나 여러분들과 좋은 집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요. 구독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서비스 해 놓으셨다가 좀 괜찮거나 그런 매물들은 빨리 선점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제주 요즘 제주는 자연도 좋지만은 맑은 공기와 더불어 푸른 하늘을 바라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제주도가 더 가깝죠. 서울 같은데 비행기로 1시간 거리기 때문에 가까운 것 때문에 세컨하우스 아니면 회사에서 자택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아니면 주거용으로 여러분들께 프리미엄 하우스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집 촬영하는 내내 저 또한 행복을 느끼고요. 그리고 금액도 여러분들께 파격 인하해서 드리는 가격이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꼭 행운의 주인공이 되어보시는 것 또한 좋지 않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제주 부동산 풍경TV의 박인창 소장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활기찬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